우와! <laughs> 재밌는 막 거 추가하니까 아, 너무 아름답다고 <laughs> 하는 말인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에서 온 새롬입니다. 네, 맞아요. <laughs> 어, 뭐 미국에서 야구는 어, America's favorite pastime 이라는 거 있어요. 막 취미, 네, 취미? <laughs> 네. 음, 네, 야구 보는 게 제일 좋아하는 취미라는 그런 그런 거 있어요. <laughs> 네, 네, 있어요. 저 대전에 갔는데요. 어, 동생이랑 어떤 네, 야구 관람 <laughs> 네, 관람했어요. 네, 한화 이글스 봤어요. 게임 봤어요. 네, 맞아요. <laughs> 되게 신기한데 어, 미국에서 지금 스포츠 팀들이 뭐 야구든지 농구, 막 미식 축구 다 못하고 있어요. 다른 나라들 하는 거 <laughs> 진짜 신하게 보는 사람들이 계세요. 한국의 그 코로나 바이러스 잘 대처하는 방법 보고 벌써 이렇게 스포츠 게임도 할 수 있는 거 보고 되게 네, 부러워하고 있어요. <laughs> 네, <laughs> 이렇게 그, 아, 네, 홈런 할 때 이렇게 뛰기 시작하면서 이렇게 <laughs> 옆으로 네, 던지는 거 <laughs> 네, 봤어요. 우와! <laughs> 이렇게 휙 <laughs> 날아갔어요. 와! <laughs> 오. <laughs> 와. <laughs> 멋있다. <laughs> 오! <laughs> 날아가는 거 되게 멋있어요. 오, <laughs> 역시 멋있어요. 막 이렇게 약간 예술적인 것 같아요. 막 이렇게 싱 <laughs> 아니면 <laughs> 그거 물론 막 기술적인 거 아니겠지만 막 잘 뭐 공 잘 치면 되지만 이것까지 하니까 아, 선수 역시 운동선수 멋있어요. <laughs> 네. 미국에서 안 하는 것 같은데 그러, 그 이유는 어, 다른 그 상대 팀이 좀 기분이 나쁠 수도 <laughs> 있는 거예요. 막 이렇게 막 <laughs> 홈런 했다 <laughs> 그런 거 있어요. <laughs> 네. Someone's been watching the 케이비오. <laughs> 너무 귀여워. 한국 야구 보고 보고 나도 할래 이렇게 막 아, 너무 귀여워. 음, we got a bat flip on E S P N and it's a beauty. <laughs> 네. 어, 뭔가 약간 스포츠 보는 그 자체 너무 막 신나고 이런 것까지 재밌는 막 거 추가하니까 아, 너무 아름답다고 <laughs> 하는 말인 것 같아요. I won't lie, seeing K B O baseball tonight and just sitting back and watching it brought the biggest smile to my face. And honestly, 역시 미국에서 지금 스포츠 관람할 수 없는 거라서 이렇게 한국 야구라도 보는 게 눈물 나기도 <laughs> 눈물 날 뻔했다고 <laughs> 라는 말인데요. 아, 네네네. 미국인들이 엄청 열정적으로 되게 스포츠 관람하고 막 직접 갈 수 없어도 뭐 티비로 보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특별히 어떤 도시에서 그 도시가 스포츠 팀들이 있으면 뭐 야구, 농구, 뭐 미식 축구, 뭐 축구팀 있으면 되게 엄청 <laughs> 크게 막 다 사람들이 막 갈 수 없어도 집에서 친구들하고 다 모여서 뭐 음식 맛있게 먹으면서 이렇게 막 소리 지르고 막 응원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저는 알라바마주, 알라바마주는 저희 고향인데 <laughs> 거기서는 뭐 프로페셔널 스포츠팀 없어요. 대신 어, 대학교 팀 그렇게 막 대박나게 완전 열정적으로 네, 응원해요. 오, 어, 네, 저 여기 로고 보니까 엔씨는 뭐 노스캐롤라이나 주에 있어요. 그, 그 주에 네, 운영하는 그런 스포츠 팀들 <laughs> 아니면 뭐 대학교 팀들 비슷한 로고 그리고 색깔이 <laughs> 있어서 아 그냥 이거 제일 익숙하니까 <laughs> 뽑은 것 같아요, 사실은. So the Dinos are from <laughs> North Carolina. <laughs> 그래서 한국 야구팀 엔씨 다이노스 노스캐롤라이나 주고 팀이라는 말이에요. Uh, living in North Carolina and dinosaurs are awesome. Of course, I'm rooting for the N C Dinos in the Korean baseball. 그래서 어 무슨 팀이 어, 네, 응원해야지 <laughs> 하면서 어, 나는 노스캐롤라이나 주에서 살고 그리고 공룡도 좋고 <laughs> 엔씨 다이노스 오케이 <laughs> 일 등 꼭 <laughs> 할 것 같아 <laughs> 하는 거예요. Uh, nice to see Korean umps are just as blind as Korean ones. 심, 심판이 역시 <laughs> 눈이 잘 안 보인다고 <laughs> 역시 미국인 심판들처럼 <laughs> 한국 심판들 눈이 잘 안 보이구나 <laughs> 하는 거예요. 역시 팬분들이 항상 오 엄프 왜 그러는 거야, <laughs> 잘 못 보는 거 아니냐. 네, 미국에서도 심판 욕 많이 잘 잘해요. <laughs> 네.
Do the L G Twins and the Samsung Lions have a heated rivalry? Probably the front offices in a Ford and Ferrari. 네, 역시 엘지하고 삼성이 이렇게 네, 그런 기계 기업들이니까 아마 rivalry가 크지 않을까 하는 거예요. 또 저도 잘 모르겠지만 그렇지 않을까요? 되게 신기해요. 왜냐면 어, 미국에서 rivalry인 팀들은 뭐 지역별로 막 엘에이 아니 엘에이하고 뉴욕 이렇게 East West 이렇게 서쪽 남 어 동쪽 어 맞아요. <laughs> 서쪽 동쪽 이렇게 큰 rivalry 있는데 어, 한국에서 팀들이 뭐 대기업의 <laughs> 이름 갖고 있으니까 어 그런 근데 그걸 그것 때문에 rivalry 있을 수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We picked the wrong team. <laughs> 불쌍한 한화 이글스. 꼴? Uh, as you might know from now, 꼴 is a prefix for last. <laughs> The Eagles were bottom of the league for six years in a row and missed out on the playoffs for ten years. Uh, chick is short for chicken. 한화 이글스는 꼴통? 꼴등? 어, 이라는 길이에요. 그래서 근데 어, 독수리, 독수리? 아, 처럼 이렇게 잘 되고 날아갈 수 없으니까 치킨? <laughs> 닭이라는 어, 몇, 별명, 볼, 별명? <laughs> 있다라는 거예요. 가장 <laughs> 이상적인 건 제 반응 오늘 미국, 아, 한국 야구에 대한 어, 미국 그 반응을 봤는데 제 이상적인 것은 그 엔씨 다이노 <laughs> 팀의 일 등인 거 되게 신기해요. 어, 잘 모르니까 그냥 제일 익숙한 거 제일 좀 와닿는 거 <laughs> 이렇게 안 뽑은 거 되게 웃긴 것 같아요. 한국 야구에 대한 어, 반응 그리고 생각에 대해 좀 알려드렸는데요. 어, 재미셨나요? <laughs> 어, 그래서 앞으로 계속 코로나 잘 극복할 수 있도록 우리 다 버티자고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laughs> 그리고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